진행자 엠씨 윤 선생이고요. 제 옆에는 오늘 섀도우버스 전문 해설위원 두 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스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르치입니다.
이곳은 제이스튜디오입니다. 팔 강 double elimination 여기까지 오셨는데 한 번 지고 또 집에 가는 싱글 너무 정없잖아요. 엘리로 준비했고요. 루세트님, 삼 경기 아리스님 대 매직나우님, 사 경기는 블라디스님 대 아킹님의 경기가 일 차전으로 팔 강 라인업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네.
섀도우버스 인기 방송인이라고 지극히 주관적인 평가를 내려주셨네요.
네.
에, 티어는 에이아이 조류독감이고요.
아, 비행기 한번 또 날아오르고.
네.
호화.
그동안 팔로우가 안 돼 있던 건가?
뽀아.
갓보기 다시 봤는데 쉽지 않아요.
네.
아무리 봐도 어.
제가 볼 때는 그게 가장 안전한 수인 것 같거든요, 지금 핸드로는.
지금은 그
아, 오늘 출전한 선수 가운데 가장 그 그레이드가 높은, 티어가 높은 선수입니다. 오천사백사십칠 점.
네.
마스터 영이면 예능 아니냐?
마스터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
한 번만 돌아갔으면 비숍이 절대 안 졌을 것 같은데.
네.
아, 이거는 사실 예.
어쨌든 경기 과정은 다이나믹했습니다만 그냥 선택 결과만 보기엔 이십 대 영.
네. 네.
리더의 피해를 전혀 주지 못한 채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
네. 이게 로얄이 가장 강한 일 티어라고 불리는 이유죠.
야,
어, 마법 화살 나왔어요.
어? <laughs> 어, 화살로 중물을 뽑아서 어?
어, 혹시 중물을 뽑으면 어, 정, 정리?
방향이 저쪽이면
아, 이거는
줄을 달고 있는 침묵의 마왕이 등장하면서 경기 정리하면서 야흐 선수가 일단 준우승을 확보했습니다.
네. 네.
어, 좀 오늘 처음 보는 초월이었었는데. 네.
네.
어, 네네.
빛을 보지 못했죠. 어.
네.
야흐 선수는 뭐 거의 개인 방송 하듯이 예, 오늘
네.
네. 그렇죠.
역시 승자조에 있던 선수들이 조금 뛰어나지 않았나. 그것을 느낄 수 있는.
야흐 선수와 아리스 선수.
네.
비숍.
네, 비숍 대 로얄.
비숍은
스무 살 컨덱 자주 돌리는 네, 아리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컨덱을 강조를 많이 하네요.
네.
네.
다음에 또 알베르도 오코에 바로 때리기 위해서 제가 그걸 냈습니다.
음, 알베르, 빠른 알베르 소환을 위해서.
네. 네.
자, 어쨌든 뭐 어.
네, 그때 아니면 낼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탐나는데?
가면을 쓴 어떤 계기나 이유가 있는지 궁금해서. 캐릭터 잡으려고?
캐릭터도 있지만 저의 잘생긴 외모를 감추기 위해서.
아.
네,
아, 그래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그 그러니까
그렇죠.
마스카님도 처음에 대회 나올 때 가면 쓰고 나왔으면.
어, 예, 그래서
아니 왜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뭐가 있었냐면은
네.
마스카는 가면 대신 다른 걸 쓰고 있죠.
아 그 아니 얼굴이 너무 잘생기면 게임 실력으로 평가받지 못하고 외모로 평가받을
아. 네. 네.
마치
네.
때가 있어요.
베컴처럼.
네, 그러니까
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